그 셀프를 찍은 어, 임미선 작가입니다. 네, 다음은 에, 여기 보시면 그 기계들인데요. 기계를 이렇게 아주 멋지게 찍어준 이 오키라는 그런 그 기법에 의해서 어, 촬영하신 조재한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그 남산에서 이 바라본 서울의 야경입니다. 아, 그래서 야경을 찍으신 신문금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에, 다음은 어, 늘 우리가 그 지하철을 타지만 그 지하철이 이렇게 지하 공간에 이렇게 그 정지돼 있을 때 그런 모습을 예, 지하 차고에 예, 밤늦게 들어가서 찍은 어, 심재영 작가님입니다. 예, 다음은 그 광진교 야경입니다. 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예, 보셨을 만도 한데요. 어, 제가 좀 찍었습니다. 예, 저 유병규입니다. 예, 다음은 그, 그 카메라의 기법 중에 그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전부 캐논인데요. 유일하게 니콘으로 그 다중 촬영이 가능한 어, 그런 카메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광화문 다중 촬영을 하신 전숙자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어서 어, 작가님께 잠깐 소감.